반갑습니다. 라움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쓰는 지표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제가 이 지표를 쓰면서 종목들을 잡아내고 또 매매하는 거, 그런 종목들을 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질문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도대체 대시세 지표가 뭐냐 질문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일일이 제가 답변 드리기 어려워서 좀 방송으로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종목은 일단 여러분 절대 매매하시면 안됩니다. 매매하시면은 그 책임은 분명히 본인들에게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지표는 말 그대로 보조 지표입니다. 그냥 제가 제 기준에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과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제가 보여드렸다고 해서 매매하시거나 뭐 내일 당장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조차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지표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방송을 보신 분들은 늘 아실 거예요. 늘 하는 얘기가 기간을 길게 봐라. 어떤 종목을 볼 때 기간을 길게 봐라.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일봉 지표 갖고 일봉 이 차트 갖고 길게 보면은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주봉 차트하고 같이도 보거든요. 일봉보다 아무래도 주봉을 보면 좀 세월을 이렇게 좀 길게 볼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뭐 몇 년도까지 편하게 어떻게 왔구나, 어떻게 가고 있구나, 이런 걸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차트를 보실 때 기간은 항상 길게 보세요, 여러분. 길게 보시는 게 여러분한테 유리하세요. 일봉만 보지 마시고 주봉도 보시고 월봉도 보세요. 그래서 이 종목이 추세를 탔는지 앞으로 어떻게 갈 건지 좀 예측을 좀 할 수 있게끔 한번 꼭 보세요, 여러분. 일단 대시세 지표는요, 주가가 뜨기 전에 미리 좀 알려주는 특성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주봉에, 일봉에서는 별로 티가 안 나요. 일봉에서는 뭐 여기서 이렇게 좀 뭐 갈았는데, 주봉에서 보니까 대세 지표가 훅 내려온다. 훅 내려왔더니 조금 지나서 몇 개월 지났더니 슈팅을 크게 한번 준다. 요런 용으로 쓰는 거예요. 제가 만들어서 쓰는 거지만. 그리고 뭐 딱 보시면 요렇게 쭉 내려오는 게 보이시죠? 뭐 기간이 길어요. 근데 일봉을 봤더니 여기서 훅 내려오더라. 올 초에, 작년 말서부터 올 초에 확 변해서 여기서 확 내려오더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 슈팅이 나온다. 제 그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대세 지표 상단선을 후행스팬이 뚫으면 슈팅이 나오더라. 요런 내용입니다. 여기 지금 보여드리는 게 뉴도 내려오더라. 내려왔더니 슈팅이 날아가더라. 동신건설도 마찬가지로 대시세 지표가 내려오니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캔들들은 별 변화가 없어요, 여러분. 별 변화가 없는데 대시세 지표 혼자 내려오죠. 혼자 내려왔더니 예, 크게 슈팅이 한번 나오더라. 그리고 키네마스터 여기도 예, 작년 11월 달에 내려와서 크게 슈팅 나와서 지금도 진행 중이더라. 예. 그리고 뭐 바이오니아 이거 뭐 예전 거지만 여기서도 확 꺾어지는 거 보이시죠? 예, 이러니까 슈팅이 나더라. 그래서 제가 오늘 검색기를 돌려보다 보니까 몇 종목들이 이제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저게 결코 과거형이 아니다. 이런 거는 잡아낼 수 있고 매매를 한다. 예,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어떤 분들이 뭐 저거 뭐 지난 거 같고 왜 자꾸 뭐 저런 거 누구나 얘기할 수 있다 그러는데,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얼마든지 잡아낼 수 있다. 잡아내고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얼마 전에 하나손해보험, 예, 하나손해보험 지인들 추천했더니 지금 신나서, 예, 신나서 좋아한다. 예, 보이시죠? 쭉 내려와서 쭉 올라가고 있는 거. 일봉을 보셔도 예, 여기서 확 꺾어졌죠? 확 꺾어졌죠? 갑자기 쭉 오다가 확 꺾어졌죠? 그랬더니 쭉 올라가더라. 예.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요거 좀 전에 봤죠? 요거는 주봉에서 위에서 훅 내려오더라. 그랬더니 여기서 보니까 저는 여기서 봤거든요. 여기서 봤더니 예, 내려오더라. 예, 뭐 하여튼 뭐 그런 내용이에요. 신풍제지 쭉 가는데 갑자기 얘가 지금 내려오고 있죠. 오늘 2021년 3월 25일입니다. 2021년 3월 25일 오후 10시 19분이네요. 예. 이 시간하고 날짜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게 내려온다고 해서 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아까 보셨지만 조금 기간이 걸려요. 바로 날아가는 것도 있고 좀 기간이 걸려서 날아가는 것도 있고 가지각색이에요, 이게. 근데 이렇게 좀 천천히 내려오는 것들은 좀 기간이 걸리더라. 근데 위에서 한 번에 쭉 내려오는 거는 한 번에 간다. 예, 그런 게 있어요 또. 그래서 신풍제지 좀 내려오고 있네요. 이게 저는 무슨 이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종목이 너무 많아갖고 일일이 다 검색을 못 해보겠어요. 일단 이렇게 내려오는 것만 찾아서 보는 거예요. 신풍제지 내려오고 있더라. 그럼 언젠간 가겠죠. 요거 지금 KC 코트넬, 얘도 지금 큰 뭐 그런 거 없는데 내려오고 있더라. 예. 이스타코 얘는 여기서 한번 주봉에서 봤더니 내려왔고, 일봉에서도 예, 비슷한 시기에 한번 이렇게 싹 꺾어줬네요. 그리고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네요. 진행형이네요. 얘도 지금 뭐 추세 안 깨주고 여기서 지금 1100원대에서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네요.
대한전선, 예, 대한전선인데, 예, 주봉 보시면은 훅 내려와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근데 여기서도 살짝 내려와서 단기간에, 단기간이라고 해봐야 대시세는 보통 한 달에서 한 두 달, 세 달 걸려요. 이게 지금 언제서부터 내려왔냐면 10월 26일 날 와서 11월 18일 날서부터 이제 상승하기 시작했네요. 이렇게 단기간 그렇게 슈팅을 한번 줬네요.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에서도 여기 한번 내려오는 게 보이죠? 위지트, 예, 위지트도 여기서 작년에 내려와서 슈팅을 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여기 밑에 하단 지지 잘 받고 있네요. 1648이라고 써있네요. 여기. 예, 1600원대 지지를 받고 있더라. 그럼 여기가 바닥이다. 사실 대시세 지표 2번 이 바닥을 완전히 이 선을 완전히 통과를 하면은 이건 더 좋은 거예요. 사실 여기서 매집을 하면 완전히 좋거든요. 여기서는 더 이상 안 내려가요. 여기서는 상승세 있는 종목들은 여기서 이 선을 뚫고 내려간다 하더라도 더 이상은 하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자리 보면 여기서 매집을 합니다. 예, 매매, 저 미리 미리 좀 선 매수를 해요. 예, ECS, 와, 완전히 꺾어졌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건 단기간에 이루어진 일이에요. 꺾어지기 시작해서 11월 25일날 꺾어져서 12월 11일날, 예, 건 한 뭐 보름 정도 있다가 터졌네요. 근데 잘 가다가 갑자기 오늘 확 내려오기 시작했네요. 그럼 조만간 무슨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후행 스팬도 뒤에서 싹 올라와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제가 종목을 언급했다고 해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내일 당장 가는 종목도 아니고 언제 갈지 몰라요. 저처럼 매일 지켜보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한테는 예, 조금 위험할 수가 있고 지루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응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매를 해서는 안 되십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세상에 이런 것도 있고 저렇게 하는 사람도 있구나, 예, 이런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많은 전문가분들도 계시고 본인들만의 다 지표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알기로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이런 걸로 매매를 하면서 제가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어쩌다인지 한 번씩 언급하고 교육을 할 때 이런 걸로 근거를 해서 방송을 하고 종목을 언급을 한다. 예, 저 나름대로의 소신이 있고 자신 있어서 말씀을 좀 드린다. 이런 걸 좀 어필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 보니까 여기 세한 종목이 또 있죠. 예, 얘는 좀 진행형이네요. 진행형인데 얘 같은 경우도 예, 뭐 위에서 좀 내려와 주니까 크진 않지만 예, 조금 상승했다. 요런 게 좀 있네요. 아, 요거 지금 서한, 아, 예. 이 종목이 무슨 회사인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종목, 예, 뭐 건설주인가 봐요. 근데 주봉을 봤더니 내려오고 있었고, 자리 잡아가고, 일봉을 봤더니 예, 대시세가 내려와서 얘가 좀 상승한다. 요런 건 이제 제 기준에 봤을 때는 단기간에 먹을거리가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좀 만약에 제가 한다고 그러면 분할 매수 들어갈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하는 거지 여러분들은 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흥국, 예, 흥국생명, 흥국 FN, 예, 흥국 F&B, 예, 여기 보여주죠. 12월 달에 대시세가 확 꺾였죠, 한번. 그리고 나서 살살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예, 요런 자리 보면은 그냥 소액으로 좀, 예, 보초병 한 명씩 세워놓죠, 요런 거. 요런 것도 좀 미미하지만 대시세가 좀 꺾였죠. 꺾이고 나서, 예, 1월달에 꺾여서 1월 11일 날 꺾여서 3월 8일 거의 한 3달 걸린 거예요. 거의. 그쵸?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게 대시세 지표가 내려왔다 하더라도 바로 가는 게 아니고 한 달에서 길면 3개월 걸린다고 했던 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제가 많이 보고 통계를 내봤더니 최고 3개월까지는 가더라. 그래도 꼭은 가더라. 예. 그리고 다른 종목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예, 얘는 12월 달이라서 12월 달부터 내려와서 자리 잡고 예, 3월 16일 날. 그러니까 얘도 거의 예, 한 3개월 반 정도 걸렸네요. 얘도. 그래서 슈팅 한번 주더라. 근데 얘도 위에서 봤더니 벌써 내려와 있더라. 주봉에서도 내려와 있더라. 예. 저는 요런 거를 이제 검색식을 지금 이렇게 돌리면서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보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그때 매매를 합니다. 좀 저희가 단타는 안 하고요. 보통 이제 스윙을 하거든요. 스윙을 한다고 해서 지금 여기서 또 바로 매매를 하지는 않아요. 추세를 어느 정도 보고 정말로 상승을 하면은 어느 정도 타점을 잡고 그때 매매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단타보다는 좀 스윙이 저한테는 잘 맞고 수익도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요런 거는 사실상 예, 예, 하여튼 그래요. 완전히 뭐 지금 캔들이랑 선이랑 골든 크로스를 했기 때문에 내일 한번 반드시 한번 지켜볼 만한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이슈가 있는지는 좀 찾아봐야겠네요. 예, 하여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제가 지표 자랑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아, 이런 사람, 저런 사람도 있구나. 아, 저런 사람은 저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구나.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기간을 늘 길게 봐라. 기간을 길게 보면은 우리가 당장 여기만 보면은 답이 없잖아요. 그쵸? 근데 기간을 길게 봤더니 상승세가 타고 있구나. 아, 눌러주고 있구나. 눌러주고 있구나. 이런 데서 눌림목이거든요. 이게 일반인들 눌림목은 사실상 뭐 여기서 조금 조금 조금씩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데, 세력들이랑 제가 생각하는 눌림목은 좀 길게 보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어쨌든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